천안TV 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천안시의 도시개발과 주택 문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먼저 앞장서고 있는 분이죠. 이경열 천안시 도시주택국장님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렇게 스튜디오에 <laughs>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네. 먼저 이제 국장님 소개와 함께 천안시 도시주택국에 대한 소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우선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천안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희는 천안시 도시주택국장 이경열입니다. 저희 도시주택국은 천안시 도시계획과 도시개발, 도시재생, 도시주택 및 토지 정보를 주관하는 부서입니다.
음. 예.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업무를 통해서 천안시가, 천안시민이 어떤 삶의 질이 더욱 더 높아지고 지속 가능한 도시로 어떤 조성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는 부서입니다.
예. 음. 네.
특히 천안시의 어떤 도시 균형 발전을 고려한 어떤 체계적인 개발과 쾌적한 주거환경을 조성하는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는 부서입니다.
음. 네. 천안의 도시와 관련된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는 곳인데, 도시주택국 산하에는 도시재생 파트, 도시계획 파트 같은 이런 지역 발전에 있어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부서가 있는데요.
네. 네.
현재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시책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희 천안시 도시주택국에서는 원도심 활성화 문제와 도시개발, 또한 주택 공급 등을 통해서 조화로운 도시를 조성하는데 최우선 과제로 삼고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먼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도시재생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천안 역세권 혁신지구 도시재생 사업이 있고요.
음.
또한 옛 오룡경기장 부지를 활용해서 복합 체육시설, 수영장이라든지 빙상장을 조성하는 복합체육시설 조성 사업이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공동주택 사업을 리츠 사업을 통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산지구 도시재생은 저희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점시설을 마련해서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를 시니어 클럽과 협업을 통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음.
또한 문화재단과 협업을 통해서 신인 작가들이 활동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지역이 좀 더 밝아지고 또 생기를 되찾게 되는 사업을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고 지금 적극적으로 운영 중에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음.
이를 통해서 어르신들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말씀드렸듯이 지역에 좀 생기를 되찾고 있는 부분이 또 더불어서 오룡지구와 봉명지구에서도 지역 주민이 참여해서 도시재생 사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도시계획적인 측면에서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속 가능한 도시 성장을 위해서 2040 천안시 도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2035 도시관리계획을 수립해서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서 도로라든지 주차장, 공원 등 도시의 기반 시설을 확충을 하고요. 공동주택 또한 공급을 통해서 어떤 천안 시민들의 어떤 삶의 질, 주거의 질을 높이는 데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그 민간 도시개발 사업 역시 어떤 균형 발전 차원에서 사업을 유도하고 있고요. 적절한 규제와 협력을 병행해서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산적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가고 계신데요. 이 천안이 한때 이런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될 정도로 이 주택 가격이 굉장히 높은 곳인데 또 이 천안시의 집값 안정 대책에 대해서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예, 천안시 집값 안정, 주거 안정이 가장 중요한 어떤 현안이고요.
예.
천안시에서는 주거 안정을 어떤 최우선 과제로 삼고 어떤 시민들의 복지를 위해서 공공임대주택을 또 확대 정책을 펴고 있고요. 또한 주택 공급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LH와 협력을 통해서 천안 신부 행복주택과 그 쌍용동의 세대공감 행복주택을 조성합니다. 이를 통해서 청년과 신혼부부 그리고 고령자 등이 어떤 다양한 계층이 임대주택에 입주할 수 있도록 천안시에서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천안 시민의 어떤 주거비 부담 또한 일부 낮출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더불어서 청년층의 천안시 유입 또한 촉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추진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천안시에서는 도시 재개발 사업 또한 체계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노후 주거지에 대한 어떤 환경 개선도 꾀하고 있고요.
예.
아울러서 그 민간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서 공동주택 아파트의 공급 또한을 이루어지게 함으로 인해서 어떤 도시 주택의 시장의 불안전 요소를 해소하는 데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천안시는 앞으로 이 지속적인 도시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현재 추진 중인 도시개발 사업은 또 무엇이 있고 이것이 추진되면 천안시는 어떻게 또 이렇게 달라질지 궁금해지는데요.
예.
어떤가요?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천안시에서는 도시 경쟁력을 강화하고 시민의 어떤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도시개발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천안시에서 공영개발 사업으로 그 용곡 눈들구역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정상적으로 추진된다면 약 한 4천여 세대의 어떤 공동주택이 공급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
또 둘째로는 민간에서 추진한 도시개발 사업이 현재 천안시에서는 한 26개소 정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사업이 정상적으로 추진된다면 천안시는 한 5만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이 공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천안의 어떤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균형 잡힌 도시 발전을 어떤 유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이 완료된다면 천안시가 어떤 스마트 도시로서의 어떤 전환이 좀 가속화될 것이며 어떤 더욱 지속 가능한 도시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계속 발전하는 천안이 기대가 되는데요. 끝으로 천안 시민에게 한 말씀 해주시는 것으로 오늘 인터뷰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안은 충청권의 중심 도시임은 분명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성장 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천안시 도시주택국은 시민들의 주거 안정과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요. 어떤 미래지향적인 도시 조성을 위해 이 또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천안 시민들의 의견을 소중히 듣고 모두가 살기 좋은 천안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어떤 적극적인 참여와 의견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 천안시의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천안TV 역시 천안시 발전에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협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